고난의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가장 깊이 흔듭니다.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아픔, 기도조차 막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고난이 사라졌기 때문에 위로받은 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바뀌어서 살아난 것도 아닙니다. 말씀 자체가 그의 영혼을 다시 살렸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설명이 아니라 숨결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이 지쳐 있다면 말씀 앞에 잠시 머무르십시오. 말씀이 당신을 다시 숨쉬게 하고 다시 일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말씀으로 제 마음을 소생시켜 주소서. 아멘.